I got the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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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이렇게 파워를 외치는 이유, 바로 연이어 축하할 일이 또 있기 때문인데요. 동서발전의 파워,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서발전이 한국전력공사 남서울본부에서 열린 제7회 혁신 이어달리기 행사에서 디지털 정부 우수 사례로 산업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이번 행사는 정부 혁신 사례를 공유, 확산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정부 혁신 3대 전략에 따른 75개 공모 사례 중 9개 우수 사례가 발표됐는데요. 동서발전은 공공데이터와 인공지능을 활용한 하루 전 태양광 발전량 예측 시스템을 개발해 재생에너지 변동성 극복과 국가적 에너지 소비 효율 향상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이번에 정부혁신 우수 사례로 선정된 하루 전 전국 태양광 발전량 예측 시스템은 올해 말 공공 데이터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모든 국민이 이 예측 데이터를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동서발전의 파워, 혁신적인 이 기술 12월부터 국민들에게 제공될 예정입니다. Coming soon!